자, 이번 시간에는 소수 두 자릿수의 덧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소수 한 자릿수의 덧셈을 봤는데 한 자릿수나 두 자릿수나 하는 방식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자, 이제 바다올림이 없는 경우를 한번 보죠. 1.27에다가 2.31을 더하는 겁니다. 1.27이라는 것은, 이거 오타가 났네요. 이게 7이 아니라 1이지, 1, 그죠? 예, 1에다가 자연수 1과 0.27이 있는 것이고, 2.31은 예, 자연수 2에다가 소수 둘째 자리까지 0.31이 있는 거지, 그죠? 소수 둘째 자리는 둘째 자리끼리, 첫째 자리는 첫째 자리끼리, 자연수는 자연수끼리만 더하면 됩니다. 그죠? 예. 자, 그럼 7에다가 2를 더하면 8이 되겠고, 2에다가 3을 더하면 5가 되겠고요. 중요한 게 소수점을 가지고 내려오셔야죠. 그 다음에 0에다 0을 더하면 0, 1에다가 2를 더하면 3이 되겠네요. 요 두 개를 더하면 3.58이 되겠네요. 그죠? 요걸 여기서 한 번에 계산한다면 소수점 둘째 자리는 둘째 자리끼리, 소수점 첫째 자리는 첫째 자리끼리 소수점을 가지고 내려와 주시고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면 된다고요. 그럼 7에다가 2를 더하면 8, 2에다가 3을 더하면 5. 소수점을 가져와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1 더하기 2는 3. 그래서 3.58, 3.58. 아이, 쉽네. 그죠? 그럼 이번엔 바다올림이 있는 경우를 해봅시다. 3.27에다가 2.35를 더한 겁니다. 아하. 그러면 3.27은, 이거 또 오타가 났네. 이게 7이 아니죠. 이게 3이지, 3. 네, 3. 3에다가 0.27을 더한 게 3.27이고요. 그 다음에 2.35는 2에다가 0.35를 더한 게 2.35잖아요. 그죠? 자, 소수점 둘째 자리는 둘째 자리끼리, 첫째 자리는 첫째 자리끼리 소수점을 가져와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면 정답이 나올 것입니다. 자, 보죠. 그러면 7에다가 5를 더하면 10이니까 2를 위에다 올려주시고 여기다 2를 적어주시면 되겠네. 2에다가 2를 더하면 3, 3에다가 3을 더하면 6, 6이 되겠고요. 소수점을 가지고 내려와 달라고요. 그 다음에 0.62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2에다가 3을 더하면 5가 되겠죠. 이렇게 더하면 5.62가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한 번에 계산해보자. 자, 그러면 7에다가 5를 더하면, 자, 원칙은요. 소수점 둘째 자리는 둘째 자리끼리, 소수점 첫째 자리는 첫째 자리끼리 소수점을 가져와 내려와 주시고요. 자연수끼리 더하면 된다고요. 그래서 7에다가 5를 더하면 12. 그래서 1을 올려주시고 1에다가 2를 더하면 3, 3에다가 3을 더하면 6이고요. 그 다음에 2에다가 3을 더하면 5. 그래서 5.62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아이, 첫째 자리나 둘째 자리나, 그죠? 예, 바다올림이 있는 경우, 그죠? 우리가 일반적인 자, 셈 하듯이 자, 위로 자, 10을 올려줘가지고 계산하는 방식은 똑같으니까, 자, 요 논리로 소수 두 자릿수의 덧셈까지 자, 잘 다른 숫자로도 연습해 주시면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